이 먹는 것은 어, 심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성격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 말이죠. 이 먹는 것은 바로 몸이 되니까 몸의 육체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은 그건 뭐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겁니다만은 마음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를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공격적이지 않습니까? 그것은 어린아이도 어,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학교 폭력이 많지 않습니까? 이 군대에서도 군대 폭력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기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보면서 이걸 음식을 바꾸어서 사람들을 조금 순하게 만들면은 훨씬 효과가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많이 가져봅니다. 지금 학교 폭력을 자꾸 감시를 해서 씨씨티비를 많이 달아서 또 스쿨 폴리스를 많이 배치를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결하려고 그러는데 저는 그래서는 해결이 안 된다고 봅니다. 음식을 바꿔서 사람들을 순하게 해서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세계 모든 고등 종교에는 다 음식에 대한 규칙이 있습니다. 뭘 먹고 뭘 먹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아주 엄격하게 지키는 데도 있고 그렇지 않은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불교에는 오래전부터 스님들은 동물성 식품을 먹지 않지 않습니까? 이슬람교에는 여러분들이 어, 아시다시피 돼지고기 안 먹는다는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힌두교는 어, 소고기를 먹지 않고요. 성경에도 보면은 뭘 먹고 뭘 먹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요즘 잘 안 지키는 것이죠. 현미, 채소, 과일을 먹으면요, 사람이 굉장히 순해집니다. 어, 스스로 그렇게 고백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현미, 채소, 과일 먹고 굉장히 순해졌다. 그리고 욕심이 굉장히 줄었다. 그리고 좀 느긋해졌다. 좀 너그러워졌다. 이런 얘기를 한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습관이 달라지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동물성 식품에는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다 하는 걸 여러분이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 콜레스테롤로부터 남성 호르몬이 만들어집니다. 이 남성 호르몬은 공격 호르몬이고요. 또 이 콜레스테롤은 부신 피질 호르몬 중에 하나인 코티솔이라는 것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이 코티솔 역시 사람을 이 강하게 하는, 힘을 내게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압을 올리고요, 혈당을 올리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식품을 먹으면 코티솔 양도 많아져요. 그러면 이제 공격성이 조금 올라가는 것이죠. 그리고 동물성 식품에는 진정 미네랄이 적게 들어있습니다. 사람을 차분하게 해주는 미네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칼륨, 칼슘, 마그네슘 이 세 가지인데요. 동물성 식품에도 들어있습니다만은 적게 들어있습니다. 대신 현미, 채소, 과일, 자연 상태의 식물성 식품에 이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동물성 식품을 먹으면은 공격성은 올라가고 진정성은 떨어지니까 공격적이 되는 것이죠. 우리 동물의 세계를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육식동물들은 다 사납고 공격적이지 않습니까? 반면에 초식동물들은 굉장히 순하지 않습니까? 초식동물들은 내가 다가가서 한 번씩 만져보고 싶지 않습니까? 고기를 먹는 사람들을 피해서 초식동물들이 도망을 갑니다만은요. 반면에 식물성 식품에는 콜레스테롤이 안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이 적게 만들어집니다. 아유, 안 만들어지면 어떡하냐? 걱정할 거 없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가지고 남성 호르몬을 만듭니다. 콜레스테롤을 먹어서 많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지 안 만들어진다는 뜻은 아니니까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이 코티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가지고 콜레스테롤을 만들고 콜레스테롤에서 이 코티솔이 만들어지니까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 음식을 안 먹는다 그래서 그것이 안 만들어지고 <laughs> 그렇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또 진정 미네랄이 현미채소 과일에는 들어있으니까 덜 공격적이 되고 더 이 진정하는 그런 음식을 먹게 되니까 사람이 굉장히 차분해지고 순해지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으면 명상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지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좀 들뜨는 것이죠. 이런 걸 보더라도 사람의 심성을 바꾸기 위해서는 다른 무엇보다도 음식을 바꾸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저는 교도소에 음식을 바꿔서 재범률을 좀 낮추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오래전부터 해왔는데 아직까지 뭐 제가 그렇게 해볼 그런 기회가 저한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꼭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먹는 것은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사람이 조금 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좀 고상해지는 것이죠. 우리 사회 보십시오. 조금 더 차분해지고 좀 순해지기 위해서는 음식을 전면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동물성 식품을 금하고 현미, 채소, 과일, 자연 식물성 식품을 먹어야 되겠습니다.